안녕하세요, 제주촌놈아일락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지난번 한림항과 마찬가지로 한림항 꺾어진 자리에 돌돔 치러 나왔고요. 오늘은 돌돔 찌 낚시가 아니고 원투 낚시로 해서 어, 돌돔이랑 강낭돔을 노려볼까 합니다. 최근에 강낭돔 낚시하면서 어, 돌돔 찌 낚시로 강낭돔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처박기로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뭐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전복입니다. 전복. 전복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멀리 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 수심기에 보면 십육 점 이 거의 발 앞에 던져가지고 지금 이쪽 수심이 지난번 돌돔 찌낚시 할 때 쟀던 것보다 더 깊게 나오네요. 그래서 한 십삼 미터, 십사 미터 정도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되고, 지금 여기 앞에 발 앞에서 이제 테트라포트에서 나오는 녀석들 한번 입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멀쩡하던 하던 하늘이 갑자기 먹구름 끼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카메라 어떻게 하지? 일단은 폭우 쏟아지기 전까지는 카메라 켜고 촬영을 하겠지만 많은 비가 내리면 일단 카메라 끄겠습니다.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려서 일단 거치해둔 카메라는 잠깐 철수를 하고 가슴에 단 카메라만 켜고 일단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잠시만요. 혹시 보셨나요? 소나기가 우르르 내렸다가 이제 다시 햇빛이 나고 있습니다. 엄청 습해졌어요. 아, 이제 오전 한 점심시간 정도 됐는데 이제 물돌이 타임입니다. 이제 열심히 해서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와, 정말 오래 기다렸다. 이제 조금 조금씩 잡어들도 반응하네. 이제 지금 물돌이 타임 기다리겠습니다. 전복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아니, 낚싯대가 꼬라 박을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와, 이제 와, 달려갈 준비해야겠다. 뭐야 이거. 한 번 더. 이제 미끼 다 쓰고 철수해 보겠습니다. 어, 큰 입질 몇 번 받았는데 어, 안 걸어지네요 고기가. 왜 그런지 모르겠고 조금 더 준비 탄탄히 해가지고 다음 출조 때 꼭 잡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촌놈아일락입니다. 오늘 태풍 오기 전에 강한 북동풍, 오늘 낚시를 하고 당분간 태풍 지나갈 때까지 낚시 못할 것 같은데 오늘 잠깐 도보 포인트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요 제가 좀 거금을 투자해서 드론도 구매를 했습니다. 또 활용하면서 앞으로 좀 더 좋은 정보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한 북동풍이 갑자기 불고 있어가지고 북동풍 피해가지고 서귀포 이제 보산 쪽에 있는 어느 갯바위에 나와 있는데요. 어, 양옆으로는 돌돔이 잘 되는지 돌돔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오늘 돌돔 찌낚시 해볼 거고, 오늘의 미끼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복을 사왔거든요. 근데 오늘 좀 급해가지고 하나로마트 가서 전복을 구매를 했는데 지난번 수협에서 샀을 때보다 좀 가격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산물은 확실히 수협에서 사시는 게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도착해서 수심을 재봤더니 약 한 육 미터 정도 나오고, 지금 물이 너무 빨리 가서 조금 살짝 기다렸다가 물돌이 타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쪽 안에 홈통 지역 노리고 있는데 잡어 같은 입질이 일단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맞바람이라서 낚싯대를 살짝 들면서 견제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보이시나요? 보글보글보글 거리는 거? 멸치떼입니다. 멸치떼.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멸치떼가. 뭐야, 발 앞에서 한 십오 미터, 한 삼십 미터 앞에서 돌고래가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어요. 아, 찌가 들어갔고 잡어들 왔다. 아, 어랭이들 장난 아니네 진짜. 어랭이들. 아, 어랭이. 아, 하루 종일 왔다 갔다 돌고래들이 장난 아니야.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 앞으로 앞에서. 멀리서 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한 멀어봐야 한 오십 미터 앞에. 아, 돌고래 보고 싶은 분들은 여기 해안도로 오시면 언제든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바로 앞에는 돌고래가 다니고 입질은 절대 하나도 없고 돌아버리겠네. 너울도 세지고 이제 그만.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 그냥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태풍 지나고 다시 제대로 된 낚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